우리 교수님들이 현장 경험이 다죠. 그러니까 저는 박사학위 있다고.
요거 한번 볼까요? 보면서 한번 얘기해 줘보세요.
네, 저는 이제 학과장이고요.
네. 네.
김재환 교수님은 이제, 네, 음, 네, 맞아요.
학과장님은 이제 호주에서, 예, 공부하셨고, 원래 호주로 이민 갔다가, 그렇죠? 다시 오신 거죠.
어머니가 쓰러지는 바람에.
네. <laughs>
<laughs> 제가 1탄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죠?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많은 그 사이버 대학에서 오해가 아마 교수진이 이상할 거다.
네네. 음,
혹은, 교육과정이 좀 엉터리지 않을까?
음,
뭐 이런 우려들을 솔직히 하세요.
음, 음,
근데 제가 사이버대, 그 글로벌 사이버대 강의를 찍어보면서 느꼈던 거는 여기가 진짜 찐이구나.
음.
정말 가혹할 만큼 많은 양을 강요하십니다. 제가 다시는 강의를 안 찍겠다고 할 정도로, 예, 제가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왜냐면 저도 예전에 모 사이버대에서 공부를 해봤잖아요.
다시는 안 한다고 그랬어. 새로 안 찍는데. 네. 맞아요.
그때는 제가 그런 걸 못 느꼈어요. 그냥 거기는 다 퍼져.
음,
1부터 쭉 퍼주고 너희들이 가져갈 만큼 가져가. 이게 사이버대 공통적인 컬인데 여긴 안 그렇더라. 글로벌 사이버대는 진짜 학생한테 필요한 거를 정말 선생님들 들들을 볶아서 그들의 현장 경험과 함께 있는 걸 많이 빼내.
음, 음, 음. 아, 많이 바뀌었나 봐요.
그리고 자료를 주시니까 저희 수강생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교수님 그 라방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미 벌써 3학년 하셨던 분들은 4학년 졸업했고 어떤 분들은 지금 재학생인데 사실은 굉장히 네, 그분도 있어요.
네. 네. 복수전공하던데요? 네. 복수전공하더라고요, 애들이.
왜냐하면 졸업을 연기하면서 1년 더 다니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해보니까 내 교육 필요하대.
네.
내가 해보니까 상담을 해보겠대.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지금 이제 윤경주 교수님 계시고, 김재한 교수님, 네.
음, 네, 김재환 교수님, 박은하 교수님, 박주영 교수님.
박주영 교수님.
근데 이제 이 분들이 전부 다 그 학교에서 공부만 해갖고 박사 따서 교수 된 사람들 아니고요.
네.
지금도 현장에서 그 학원 혹은 그 학원 강사 트레이너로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현장에서 영어를 이용해서 많은 사업을 하시면서, 아, 이렇게 가르치면 좋겠다라는 걸 아시는 분들이에요.
음, 그렇지.
그리고 사실 이분들은 여러분들 정말 재능기부 하시는 분입니다.
그렇죠. 아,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알잖아요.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에요. 좋은 일.
교수님이 너무 잘 알겠지만 그 강의료는 진짜 정말 그 차비도 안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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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죠.
기름값도 안 된다고 봐야죠. 네. 명확히 말씀드린다면. 근데 그것 때문에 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네. 아니야. 좋은 일 하고 싶어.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 박주영 교수님께서 또 새로 또 오셨고요.
아, 네. 또 아니야. 새로 오신 분은요. 박준 교수님은 계속 쭉 계셨었어요.
원래 계셨었죠? 서현주 교수님.
새로 오신 분은 서현주 교수님, 서효정 교수님, 송미라 교수님, 최무성 교수님인데 이분들이 각각 자기 expertise, 전문성이 다 달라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배성기 교수님은 현산의 아빠로 유튜브 스타시고 이미 박준 교수님은 영어 독서 지도법에 우리나라의 제1인자야.
맞아요. AI 영어도 뭐 최고죠.
어, 맞아요.
네.
그리고 히플러 서현주 교수님이야 뭐 너무 잘 아시죠?
서현주 교수님. 네.
장순의 영어에서부터 서효정 교수님이 정말 대박인 게 이분이 이제 미국에서 이제 학교를 쭉 나왔거든요.
음, 음,
근데 AI를 새로 석사학위를 해. 영어 교육 말고.
네,
왜냐하면 학습하고 AI를 활용을 같이 접목해서 하기 위해서.
음, 네,
우리나라에서 제가 다 찾아봤는데 이분밖에 없었어요.
음,
송미라 교수님도 천안에서 지금 학원을 몇 개, 네, 원장님이시자 박사 과정 하고 계시죠.
큰 학원 운영하시죠? 네, 네, 학원 운영하시고, 네, 오래 하셨죠?
손희숙 교수님도 저쪽에서 학원을 한 수십 년 네, 하고 계시죠. 이미애 교수님이야 뭐 교수님 다 알고 계시고, 최미선 교수님도 이분의 경력을 보면 되게 재밌는 게 그 크루즈 알잖아요, 교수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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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전 세계 다니는 배에 그 책임자였어.
음, 음,
그래서 현장에서 소통, 그리고 그 여행 영어, 그리고 크루즈 타고 어디 그리스에서 뭐 어디 가면은 박물관이다, 미술관이다, 고대 미술사 다 깨고 있어요.
네, 어, 음, 음. 나름대 이게 이런 그 교수진들을 보면, 아, 이거는 우리 윤경주 교수님이 타고나게, 예, 교수들을 많이 사실 아무나 교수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저 칭찬하는 것 같아요. 아우, 참이에요.
근데 딱 아시는 거예요.
네. 아우,
이 사람이 우리 과에 도움이 되겠다.
제가 막 모셔옵니다.
이 사람이 학생한테 잘하겠다.
네, 네, 네.
그렇죠? 기준이 있으시죠?
그리고 저 공을 들여요. 교수님 처음부터 온다고 안 했잖아요.
음.
제가 시간을 두고 얼마나 공을 들였습니까?
듣도 보도 못한 일이다. 거짓말이고요.
아, 진짜잖아요.
저는 배 교수님한테 얘기했어요. 내가 마지막으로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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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배 교수님 소개시켜줬는데, 잘못 왔다는 생각이 사실 좀 들기도 하고요.
네. 너무 힘들었대요.
너. 근데 저는 또 지난번에 우리 방송하고 너무 많은 제 제자들이 또 다 갔잖아요.
아니, 근데, 네, 네.
영어 공부 너무 잘하죠.
그리고 피드백 줄 때 보람 있지 않아요, 교수님?
보람 있죠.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하죠.
아, 저는 그건 것 같아요. 항상 힘든데, 힘든 거를 한 명의 어떤, 내 인생을 바꾼 어떤 누군가의 피드백이 저의 그 1년 동안의 수고를 다 보상해줘요.
네. 근데 저는 사이버 대학의 그 파워를 했잖아요.
음,
왜냐면 저도 졸업했죠.
그쵸. 음.
저희 아들도 방통대 졸업했죠.
아, 맞아.
네, 메카트로닉스 했어요.
근데 지금 영재.
그 친구는.
그러니까, 글로벌 영재.
네, 그리고 우리 딸도요, 로스쿨 다녔었어요.
아, 그랬구나.
네, 걔도 1년 다니고 이제 미국 로스쿨 간 거죠.
응, 응. 네.
이게 뭐냐면 하나의 씨앗이다. 우리 인생에.
그렇지. 그렇지.